제가 이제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있었어요. 김태희라는. 근데 이제 그 김태희가 저를 부모님한테 소개시켜주는 걸 차일피일 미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헤어질 때 남자들의 뻔한 대사가 있잖아요. 나보다 좋은 남자 만나서 이혼해라. 제가 그렇게 했어요. 지금도 그 마음이에요. <laughs> 그냥 적당히 살다 죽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올해가 하루 남았습니다. 하루 남았는데 평상시에는 이런 생각을 안 하다가 저희가 뭔가를 마무리할 때쯤에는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내가 올 한 해 열심히 뭘 하긴 했는데 뭐가 남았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리고 나이가 드실수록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젊을 때보다는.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아, 나는 되게 바쁘게 사는데 남는 게 별로 없어. 그리고 분주하기만 하고 별로 나한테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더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은 그 예의상으로 제일 많이 말하는 게 이런 거예요. 요즘 많이 바쁘시죠? 그리고 그게 당신 바쁜 사람이지? 라고 묻는 게 상당히 상대방에 대한 예의로 이렇게 경의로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있거든요. 사실 그 사람 안 바쁜 거 알고 있지만 요즘 <laughs> 많이 바쁘시죠? 뭐 저한테도 계속 그래요. 연말이라서 더 바쁘시죠? 그런데 사실은 뭐 저는 그런 거는 없거든요. 그냥 저는 돈 벌 때만 바쁘고 이제 뭐 연말이라서 바쁘고 그러진 않은데, 그런데 나는 뭐가 남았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거는 뭐 제가 사장님한테 말씀 이미 드린 건데 제가 제 개인 방송을 이제 시작을 해요. 네, 지금 표정이 그럼 포프리 끝나는 거야? 뭐야 이거? 근데 포프리하고는 전혀 다른 성격의 개인 방송을 하는데요. 어쩌면 이제 포프리만큼 재미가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래서 저는 그 제목을 원래 제 개인 방송국 제목을 이제 그 요즘에 그 창고라는, 창고가 영어로 뭐죠? ROKMC. 나 해병대. Garage죠, garage. Garage라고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뭐 우리가 이런 거를 교육합시다, 변화받읍시다, 뭐 이런 말로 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옥스 garage라고 처음에 이름을 줬어요. 창옥의 garage, 창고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렇게 경기도 외곽에 창고 같은 걸 하나 이렇게 해서 거기에서 이제 사람들하고 몇 명 이렇게 초대, 이렇게 돈 있는 분들을 초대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토크 나누고 이제 땅도 나누고 이러는 프로젝트를 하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제 옥스 garage라고 하고 이제 이 방송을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사장님한테, 사장님 이거 옥스 garage 어땠습니까? 안 좋아, 안 좋아요. 김 교수님, 옥스 garage, garage가 이게 발음이 개가 들어가면 안 좋아요. 뭔 상호에 개가 들어간대요?
바꿔요, 바꿔. 그래서 제가 그럼 뭘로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거 저희 생각 되게 많이 하고 한 건데 그랬더니 옥스포드로 해요. 옥스포드. 옥스포드. 포드가 영어로 뭐냐면은 그 나루터라는 뜻이에요. 나루터. 그래가지고 어려운 지식을 그 얕은 강가로 해서 사람들한테 전달해주는 옥스포드. <laughs> 그래가지고 옥스, 창옥의 포드, 나루터다. 옥스포드. 그리고 또 그 대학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이 강연 자체가 나는 사업을 많이 해봤다고요. 자, 속으로 진짜 사업 엄청 많이 하셔가지고 정말 내 아이디어는 완전히 개무시되고 진짜. 그래가지고 이제 옥스 게라지에서 옥스포드로 바로 변경이 됐어요. 그 옥스포드가 됐는데, 그런데 제가 그래서 이제 그런 뭐 창고에서 이렇게 몇몇 이제 어떤 뭐 예술가라든지 그림 그리는 분, 건축가, 이제 그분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제가 그분들께 배우는 것을 방송으로 찍자. 그래서 이제 포프리쇼만큼 이게 재밌을 수가 없어요. 조금 이제 학문적은 아닌데, 이렇게 막 제가 그 화가들 놓고 막 건축가 놓고 막 이런 막 농담을 하긴 그렇잖아요. 격조가 안 맞고, 저도 원래 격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강의를 재밌게 하려고 제가 이러는 거죠. 그런데 뭐 이런 거를 하면서, 나는 뭐가 남았나, 올해. 앞으로 뭐가 남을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여러분은 또 뭐가 남으신 것 같으세요? 그래서 그 옥스포드의 첫 번째가 뭐냐면 제 일상을 찍는 거예요. 이렇게 강연을 하는 건 포프리쇼에서만 하고 제 일상을 찍는 건데, 제가 어느 대학을 갔는데, 강의하러 갔는데, 그럼 이제 카메라 두 대를 갖고 직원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소장님은 대학 생활이 어떠셨습니까? 이제 대학의 교정에 이제 낚시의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앉아서 사람들 지나가다가 이제 못 알아봐요. 쟤네는 뭐지? 막 이러면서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소장님은 지금 이렇게 강의해서 사람들한테 사랑도 받고 있고 그러는데 대학교 때부터 그러셨나요? 그런데 제 대학생 시절을 보니까 저는 엄청 바쁜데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제 대학생 시절에 제일 많이 한 거는요, 고민이에요. 고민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왜냐면 졸업하면 30이니까. 그래서 부모님이 대주실 수가 없고, 그럼 나 혼자 먹고 살아야 되고, 음대만 들어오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음대 들어오니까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도 알았어요. 더 암담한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생각이 졸업하면 30인데, 졸업하면 30인데, 졸업하면 30인데. 그러다가 위하고 장에 빵꾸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코끼리 바지 알죠? 대장 내시경 하는 거 있어요. 이렇게 바지 여기에다가 이렇게 코끼리 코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코끼리 코를 들어 올리고 호스를 이렇게 쑥 넣어가지고 이제 온 몸을 검사하는 거예요. 저는 정말 나라 빼앗긴 것처럼 치욕스러웠어요. <laughs> 왜냐면 간호사 선생님 두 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코끼리 코를 들고 이제 이렇게 호스를 저한테 이렇게 넣고 이렇게 그러고 이제 누워서 너무 힘드니까 저 앞에 있는 사진을 보라고 하는데 토끼 두 마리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laughs> 정말 슬픈 토끼였어요. 뒤로 자꾸 호수는 들어오고 <laughs> 토끼는 두 마리가 풀밭에 앉아있고. 그리고는 이제 너무 아파가지고 1년 휴학했어요. 그러니까 나 졸업하면 서른인데 졸업하면 서른인데 이 고민하다가 이제 31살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 고민하다가 그 고민해가지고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 고민이 <laughs> 내 졸업 연도를 1년 늦춰버렸어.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어떻게 돼요? 졸업하면 31인데, 졸업하면 31인데. 아, 그리고 이제 그때쯤에, 제가 이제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있었어요. 김태희라는, 그 김태희 아니고 이제 피아노과 김태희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김태희가 이제 저를 부모님한테 소개시켜주는 걸 차일피일 미루더라고요. 저번 주에 그 귀신 또 왔나요? <laughs> 아니, 뭐, 이 귀신은 자리를 지키네요. 희한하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자존심은 또 세죠? 일은 안 풀리죠? 또 결국 그 여자하고 헤어졌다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헤어질 때, 그래, 좋은 남자 만나서, 남자들의 뻔한 대사가 있잖아요. 나보다 좋은 남자 만나서 이혼해라. 제가 그렇게 했어요. <laughs> 지금도 그 마음이에요. <laughs> 저는 그 친구와 잘 살기 바라지 않아요. 그냥 적당히 살다 죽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닙니다. 그냥 적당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큰 병치레 없이 그냥. 그런데 아유, 이제 뭐 처음으로 결혼하고 싶은 여자한테도 이제 잘렸죠. 일이 안 되니까 뭐가 빨리빨리. 내가 마음먹은 대로. 나는 뭔가 졸업하면 31인데 우리 부모님이 나 대주실 수도 없는데 그리고 유학도 갔다 와야 되는데 이거 성악해서 먹고 살까? 그냥 계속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해서 얻은 거는 코끼리 바지밖에 없어요. 코끼리 바지와 토끼 두 마리 본 거. 예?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쉽게 웃지는 못할걸요? 예? 코끼리 바지 한번 입어보시라고요.
그러면 이제 직원들이 저한테 묻는 거예요. 그러면 소장님은 어떻게 지금 활동을 하셨습니까? 소장님은 비교적 강연을 일찍부터 했는데 그렇게 고민만 하고 그랬더니 어떻게 지금의 이런 일을 하시게 되셨죠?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지금 하는 일을 하는데 근본적으로 도움을 받은 거는 주로 대학 시절이거든요. 중고등학교 시절도 있었고요. 그런데 결국 제가 좋아진 건 뭐였냐면 정기적으로 교수님께 레슨을 받고, 두 번째 교수님이 교수님 제자들만 데리고 오페라를 1년에 2편을 올렸어요. 근데 그것에 소품 만드는 거에서부터 마지막에 주연 한 번까지 하는 것, 그걸 한 11편을 했는데요. 그것을 한 것, 그리고 남의 레슨 들어가서 선생님이 어떻게 코칭하시나 계속 지켜보고 노트를 작성한 것, 그리고 따로 지휘법 수업 받으러 1년 반을 다녔던 것, 따로 연기법 교육을 받으러 대학로에 다녔던 것, 그런 정기적인 레슨 받은 것, 그러니까 좋아서 한 것도 있고 어쩔 수 없이 학생이니까 한 것도 있고, 그것만이 저한테 남았더라고요. 저는 사람이 남는 장사를 하면 좋겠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이래도 저래도 뭐 좀 남는 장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인생도 올 한 해 살았으면 뭐가 남았을까? 우리가 1년 동안 막 뭘 했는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올 1년 하고 여러분은 뭐가 남으셨는지. 그래서 저도 뭐가 남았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이제 몇 개가 남았어요. 첫 번째, 모발 이식이 남았어요. 이제 모발 이식을 2번 했거든요. 자연스럽죠? 여러분도 하실래요? 아니, 제가 소개해드리고 저도 피 좀 먹으려고요. <laughs> 저도 강의로만은 이게 좀 풍성치 않아서. 어디서 했냐고요? 이거 얘기해도 되나요? 황성주 털털 피부과라는 데서 했는데, <laughs> 좀 퀄리티 떨어지죠, 이름은. 그래서 제가 해가지고 포프리 사장님 전도했어요. 사장님은 위쪽을 심었고 저는 앞에를 심었어요. <laughs> 아우, 너무 치고 들어오시네. 그 액수는 거기 황성주 털털 피부과에 가서 한번 상의해 보시고요. 한 번은 돈 내고 했고 한 번은 협찬해 주셔서 그냥 했어요. 아, 그죠. 협찬 받았는데 이거 한번 얘기해 드려야 되겠네요. 두 번 했거든요. 이게 남은 거예요. 두 번째는 <laughs> 주로 시술이 남았네요. 저에게는 올 한해 무슨 내면 세계에 남고 이런 게 아니라 다 시술이 남았네요. 참 부끄럽지만 고백할게요. 네. 이게 뭐 팩트니까. 네. 제 치아 교정 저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저 포프리쇼 처음부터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제 얼굴 모양이 되게 많이 변했어요. 사람들은 저보고 어머 강연에서 봤을 때보다 훨씬 실제로 보니까 좋으시네요 라는데 그때는 교정을 안 한 때였었어요.
그래서 사람 실제로 뭐 화면을 덜 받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실제가 바뀐 거예요. 지금 한 70% 위치아가 들어갔거든요. 밑에 치아도 들어가고요. 아직도 약간 발음 어눌해요. 안쪽으로 끼고 있거든요, 장치를. 이거는 보아치과에서 했어요. 강남역에 가시면 제 이름 되면 실장님이 뭐 저렴하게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 치아 교정 70% 한 거, 요게 남았어요, 올해. 그리고는 이제 재작년부터 이제 연기를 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리고는 이제 선생님께 9개월 레슨도 받아봤고, 그리고 현역 영화 배우들에게 계속 영화에 대한 코칭도 받고, 뭐 삶에 대한 코칭도 받고, 그게 또 저한테 남았어요. 그리고는 내가 아쉬운 게 뭐가 있나 봤더니, 제가 디스크 시술을 받고 나서 이제 PT를 받았는데요. 그게 포프리쇼 강연 내용에도 나와요. 근데 그 PT를 받다가 이제 몸이 되게 딱 좋아졌는데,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핑계로 PT를 안 받았어요. 그게 아쉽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남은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던 것만 남은 것 같아요. 근데 안 남은 거는 그래서 못했다라고 제가 핑계댄 게 있거든요. 이러니까 못해. 난 시간이 없어서 못해. 그리고 PT 너무 힘들어서 못해. 이제 그런 게 저한테는 아쉬움으로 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것들만 남았어요. 어차피 저는 삶은 남는 장사를 하나 했으면 좋겠어요.